이름은? 나이는? 주로 하는 콘텐츠는? 좋아하는 음식은? 싫어하는 음식은? 좋아하는 색깔은? 좋아하는 게임은? 싫거나 무서운 것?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? 취미는? 특기는? 성격은? 목표는? 하게 된 계기는? 좋아하는 아이돌은? 처음 시작한 날짜는? 팬 애칭은? 좋아하는 유튜버는? 좋아하는 노래는? 어떤 거 해보고 싶어? MBTI는? 뱅온 인사? 방종 인사? 자기소개 타임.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? 지금 구독자는? 최고 조회수는? 존경하는 유튜버는? 얼굴 할 거야. 그럼 마지막까지 본 사람을 위한 한마디.